괜찮나요? 상태? 화제되는 삶을 살고 싶다. 종종 뵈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정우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렇게 이쁜 야외 무대는 처음 봐요. 그래서 굉장히 어울리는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제 안에 어려운 목표가 생겼고요. 지금 너무너무 설렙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질문 받았을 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진짜로 구구절절 그 방황기와 사춘기의 모든 <laughs> 시절을 이야기를 해야 하나, 아니면 음악에 관련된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이야기들을 해야 할까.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이 대학교 통기타 동아리 출신이셔서 당시에 포크 음악이나 밴드 음악들을 많이 좋아하셨대요. 자연스럽게 그때 취향으로 태교를 하셨던 것 같아요. 저를 가지셨을 때. 근데 막상 저한테 무슨 음악을 들려주셨냐 여쭤보니까 퀸이나 엄청 강력한 음악들을 <laughs> 저도 포크 가수가 된 게 의문이긴 해요. 저조차도 난제이긴 한데 그 난제를 풀려고 활동을 계속 하고 있는 건 아닌가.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점점 잊어먹는 얼굴이죠? 네, 어쨌거나 음악을 좀 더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었고 더 노래를 잘 부르고 싶다라는 욕심이 크게 생겨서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직전에 예고를 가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부모님이 크게 반대를 하시면서 이것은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열정이 생기니 내 길이 맞는 것 같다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게 됐던 것 같고요. 동기라고 하면은 그때 아, 누가 말려도 난 이걸 하고 싶어 해야겠어 라고 생각이 들었던 때가 기억에 남아요. 음악으로서의 장점이라고 하면 잘 다듬은 가사나 좀 외로울 사람들이 찾기 좋은 음악이라는 점들이 생각이 나고요. 평소에 잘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서 갖고 왔었어요. 어디서든 잘 자는 특성과 무슨 상황에 놓여도 숙면을 한다는 자랑스러운 점을 한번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박수를 <laughs> 쳐주셨나요? <laughs> 네. 이렇게 심심하게 얘기해도 되나 고민을 했었어요. 책이든 시든 읽는 것을 주로, 아니면 매일 일기를 쓰는데 제가 그 지난 일기를 읽던 좀 가만히 앉아서 무언가를 계속 들여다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고요. 특히는 아까 말했던 잠자기. 근데 단점이 너무 오래 잔다는 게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를 처음 보셨는데 내가 지금 너무 힘든 이 암흑 같은 연애적 시기를 겪고 있다 하는 분들께서는 공중댄스를 나락 같은 나의 마음을 좀 이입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날이 요즘에는 화창하고 덥고 텁텁하지만 어딘가 청량하고 하니까 나에게서 당신에게를 자전거를 타면서나 혹은 산책하면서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제가 되었었군요. 완전 기분이 좋네요. 화제되는 삶을 살고 싶다. 얼굴이 나오는 영상물을 개인적으로 좀 되게 부끄러워하는 편이라서 화제되는 삶을 살고 싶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좀 많이 막막했거든요. 회사 대표님과 주변 분들께서 너 예전에 했던 그거 있잖아, 그거 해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가 무엇이냐 하면 친구들과 나에게서 당신에게를 학교 졸업식 때 불렀는데 그때 아이들이 모두 나와서 춤추고 뛰어놀고 하면서 제 노래 후렴구를 함께 떼창을 해줬던 게 있거든요. 그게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으니 촬영이 또 연말이었거든요. 올 한 해 너가 얼마나 주변 사람들에게 잘하며 살았는지를 확인을 해봐라. 인간관계를 점검해보는 시간을 너 스스로에게 주어봐라 하셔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을 돌리며 부탁을 해서 다행히도 살아남았습니다. 화제되는 삶을 살고 싶다. 악기들이 보통 제 음악의 컨트리 스타일을 많이 형성을 해줬거든요. 벤조나 기타의 플레이 같은 것들이. 올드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익숙하고 그립고 아련한 맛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되게 그냥 듣기만 해도 신나거나 듣기만 해도 아득하거나 아련하거나 하는 것들이 컨트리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7월이 되었고 두 달이 지나면 제 정규 앨범이 나온 지 1년이 된대요. 그러니까요. 너무 깜짝 놀라서 뭐를 가장 잘하고 열심히 할 수 있을까 하반기에 라고 생각을 해보니 역시 단독 공연이 하고 싶어요. 지난 단독 공연 때는 보여드리지 못했던 아쉬웠던 것들을 다 진짜 알짜배기로 꽉꽉 담아서 보여드리는 그런 포부를 갖고 있겠습니다. 짧은 인터뷰였지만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종종 뵈어요. 다들 건강하세요. <laughs> 잠시만요. 선서! 위 사항들이 사실임을 확인합니다. 아티스트 정우 하고 여기 이렇게 제 사인이에요.